그 집합 5-1 좀 볼게. 그 다음에 요거 하고 나서 센도 좀 같이 보면서 갈게. 우리가 집합을 표현하는 방법이 있거든? 그 원소를 직접 나열하는 게 있고 조건을 제시하는 방법이 있어. 원소 나열법은 그냥 간단하게 1, 2, 3, 4, 5, 6 그냥 안에다가 쑥 집어넣으면 돼. 그리고 나서 요거 할 때 가능한 게 뭐가 있냐면 1, 2, 3, 4, 5 이렇게 써놓고 내가 자연수 전체를 집합으로 표현하고 싶어. 다시 뭐라고? 자연수 전체를 집합으로 표현하고 싶어. 그럼 자연수 전체를 여기다가 갖다 놓을 수 있어? 불가능하지. 콤마 찍고 땡땡땡 생략 가능해. 알겠지? 무슨 뜻인지? 그래서 일반적으로 해석을 했을 때 여기 다음 숫자는 뭐가 나와야 될까? 6이 나와야 돼. 갑자기 7이 나올 수도 있어. 근데 일반적으로 생각을 해주는 거야. 상식선에서 생각하자 이거야. 그러면 좀 애매하지 않아? 나타내기가? 그래서 우리는 조건 제시법을 쓸 건데 조건 제시법을 쓸 때는 요 중간에 바라는 게 있거든? 여기 바라는 게 있고 여기 앞에 있는 게 실제 원소야. 실제 원소를 내가 x라고 한번 표현을 해볼게. 그 다음에 x라고 한번 표현을 해줄게. 그럼 그 뒤에다가 x에 대한 설명을 적는 거야. 다시 뭐라고 정우야?
X에 대한 설명.
그럼 x는 자연수라고 써주면 보기에 어때? 얘보다 더 깔끔하지. 얘는 요 앞에 있는 원소에 대한 뭐를 적는다고? 설명을 적어. 이런 이런 것들을 만족시키는 x들이 바로 집합의 원소입니다. 이런 뜻이 알겠지? 자, 그러면 바로 5-1 문제로 한번 넘어가 볼까? 어딨지? 그 5-1 보면 자, 여기 그냥 편하게 한번 봐봐. 너네 연습할 거 문제 좀 이따가 줄 거야. 여기 먼저 편하게 보고 좀 이따가 이거 센으로 연습 할 시간 줄 거야. 알겠지? 자, 그러면 첫 번째는 A 마이너스 동그라미에다가 B라는 연산기호가 있대. 얘는 자, X라는 문자를 뭐로 가져? 원소로 가져. 근데 X는 어떻게 만든대? A에서 뭐를? B를 빼서 만든대. 근데 A가 뭐래?
집합 A의 원소야. B는 뭐래? 집합 B의 원소야. 자, 봐봐. 다시 한번 볼게. A 땡 B는, 자, X를 원소로 갖는데, 근데 X는 A-B를 통해서 구한대. 근데 A하고 B는 각각 집합 A, B의 원소래. 여기까지 괜찮지? 그럼 집합 A는 뭐가 있어? 1, 2, 3, 4가 있지. B는 1, 2가 있대. 자, 그럼 첫 번째로 만족시켜야 되는 게 A 땡 B야. 그러면 A의 원소에서 B의 원소를 뭐 해주는 거야? 빼는 거야. 1에서 1, 2를 빼주면 각각 몇이랑 몇 나와? 0, 마이너스 1 나오지. 2에서 1, 2 빼주면 1, 0. 3에서 빼주면 4에서 빼주면 3, 2 나오지. 그러면 순서대로 마이너스 1, 0, 1, 2, 3. 집합의 개수 몇 개? 원소의 개수 몇 개? 5개. 마이너스 1, 0, 1, 2, 3까지 해서 5개 써주면 돼. 이해됐어? 무슨 뜻인지? 자, 두 번째 볼게. 자, 이번에는 무슨 집합에서 B집합의 원소에서 A집합의 원소를 빼주는 거지. 왜? 앞에 있는 거에서 뒤에 있는 거를 빼주고 있거든. 앞에 있는 거에서 뒤에 있는 걸 빼주고 있지. 여기까지 괜찮니? 그러면 B가 앞에 있으니까 1에서 1, 2, 3, 4 빼주면 몇 나와? 0, 마이너스 1, 마이너스 2, 마이너스 1, 0, 마이너스 1, 마이너스, 잠깐만. 0, 0, 마이너스 1, 마이너스 2, 마이너스 3으로 4개 나오지. 뭔 소리야? 아니. 1에서 이거 4개들 빼주면, 그 다음에 2에서 4개 빼주면 1, 0 아까 나왔던 거 다 나오지. 그래서 작은 것부터 크기 순서대로 적으면 마이너스 3, 마이너스 2, 마이너스 1, 0, 그 다음에 1까지 나와. 무슨 뜻인지 알겠어? 교환 법칙은 성립하니? 성립하지 않지? 알겠지? 1, 2번까지 보고 그 다음에 3번 한번 해보세요.
3번도 해봤어? 답 나왔니? 자, 요거는 위에 있는 요 원소들을 어디에서 빼주면 돼? 여기에서 빼주면 되지. 빼주는 거니까 여기에다가 다 플러스 붙여줘. 그러면 여기다 1씩 전부 다 더해주면 어떻게 돼? 4, 3, 2, 1, 0이지. 이번엔 2에다가 해주면 추가되는 건 뭐가 있을까? 하나만 추가될까? 그래서 얘는 5, 4, 3, 2, 1, 0. 알겠지? 그냥 적당히 암산도 가능해. 차이가 왜 1밖에 안 나잖아. 알겠지? 자, 다음 부분집합. 부분집합이 뭔지는 다들 기억하지? 전체 집합이 있어. 여기 일부분이 부분집합이야. 자, 그럼 봐봐. 어떤 A의 부분집합은 반드시 뭐를 포함하고 있어야 되냐면 공집합하고 무슨 집합을? 자기 자신을 포함해야 돼. 여기까지 괜찮니? 괜찮아? 이거는 그냥 그러자 이거야. 알겠지? 자, 그래서 봐봐. 지금 A라는 집합에 원소가 A, B, C, D, E, F까지 있다고 칠게. 자, 이걸로 부분집합 만들 거야. 그러면 원소들한테 한번 질문을 던져볼게. 내가 A 부분집합을 만들 건데 너 들어올래 말래? 이렇게 물어볼 수 있지. 그러면 들어온다, 들어오지 않는다 두 가지 선택지가 있어. 근데 B의 다음 결정에 A의 선택이 영향을 미칠까 미치지 않을까? 미치지 않아. A 들어간다는데 너는 어떻게 할래? 알바야 하면서 들어가든 안 들어가든 선택을 하겠지. C, D, E, F가 전부 다 같은 선택을 하겠지. 그럼 이렇게 선택을 하다 보면 나 안 들어갈래. 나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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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도 안 들어갈래. 그러면 무슨 집합이 만들어지는 거야? 공집합이야. 그 다음에 나 들어갈래. 들어갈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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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들어갈래 하면 자기 자신이 나올 수도 있겠지. 모든 경우를 다 생각할 수 있어. 그래서 A집합의 부분집합의 개수는 각각의 원소들한테 선택지를 던져주면 돼. 여기까지 무슨 뜻인지 알겠니? 그래서 2의 몇 제곱이야? 6제곱. 그 혹시 진부분집합이라는 말을 기억하니? <laughs> 진부분 집합은 뭐를 제외? 자기 자신을 제외하는 거야. 알겠지? 그냥 이름에다가 의미 부여하지 말고 자기 자신 제외한다고만 생각을 한번 해볼게. 무슨 뜻인지 알겠지? 그럼 진부분 집합의 미안. 진부분 집합의 개수는 몇 개야? 6n제곱에서 마이너스 1이야. 알겠지? 부분 집합의 개수를 구할 땐 어떻게 한다고? 각 원소한테 선택지를 주면 돼. 여기까지 괜찮아? 자, 그러면 내가 여기서 좀 질문을 하나만 할게. 여기에서 부분 집합을 만들 거야. 대신 조건이 있어. A는 포함시킬 거야. 근데 E는 안 넣을 거야. 정원아, 그러면 이거 경우의 수 몇 개야? 딴짓하면 안 돼? 여기 봐야지. 자, 봐봐. 내가 아까 뭐를 시키라고 했어? 선택을 시키라고 했지. 어? A. 선택 경우의 수 몇 가지? 한 가지야. 넌 이미 포함이야. 알겠지? B, C, D는 두 가지씩 있지. E는 없어. 둘 다 똑같이 한 가지야. 얘가 포함이 되든 포함이 안 되든 포함이 안 되든 포함이 되든 알바가 아니라 선택지가 하나라는 사실이 중요하고 그 선택지가 하나가 됐다는 게 B, C, D, F에 영향을 미친다 안 미친다? 안 미친다. 그래서 2의 몇 제곱이야?
잠시만요.
4제곱이야. 알겠지? 왜 4제곱이냐고?
네? 아, 아니.
너 4제곱 맞지?
네, 네.
어, 4제곱이야. 알겠지? 이해됐어? 철원이 이해됐니? 이해 안 됐지?
이게 2의 6제곱 되는 건 이해됐어, 전체가?
그래서 선택형이 들어있을 때
어, 맞아. A가 들어갈 수도 있고 안 들어갈 수도 있고. 새로운 집단을 구성할 때 A 들어갈래 말래, B 들어갈래 말래 이런 식으로 구성이 가능해. 그럼 얘가 들어가고 싹 다 안 들어간다고 하면 원소의 개수가 하나의 부분집합이 만들어지는 거고. 그래서 2의 6제곱인 거야. 들어가도 되고 안 들어가도 되고. 근데 두 번째는 A를 포함했어. 그럼 얘는 그냥 들어간다 확정이고 E는 안 들어간다 확정이지. 그러면 B, C, D, F한테만 들어간다 안 들어간다 들어간다 안 들어간다 들어간다 안 들어간다 들어간다 안 들어간다 이렇게 선택만 결정시키면 되지. 그래서 둘둘둘둘둘 곱해가지고 16. 근데 얘가 둘 다 안 들어가도 둘 다 들어가도 경우의 수는 몇 가지? 16가지야. 왜? 이미 결정돼 있다는 사실이 중요해. 선택지가 없잖아. 알겠지? 그래서 여기까지 끝. 그 다음에 한 가지만 더 볼게. 부분집합에서. 아, 이거 개백문에다 정리할 거거든? 아까 그 원소나열법 뭐 이런 거는 안 할게 그냥. 아, 지금 적지 마. 두 번째 것까지만 하고 갈게. 자, A가 B의 부분집합이야. 그 다음에 C가, 아니 B가 C의 부분집합이야. 이걸 그림으로 나타내보면 C라는 집단 안에 B라는 집단이 들어있고 B라는 집단 안에 A라는 집단이 들어있지. 그러면 결과적으로 이거는 뭐라고 할 수 있어? A가 C의 부분집합이다. 벤 다이어그램 가지고 충분히 확인할 수 있는 문제지. 알겠지? 무슨 뜻인지. 그래서 이거 두 개를 보고 얘를 떠올릴 줄 알아야 돼. 알겠지? 굳이 벤 다이어그램을 그리지 않더라도 지금 보면 A에서 B로, B에서 C로 A보다 B가 크고 B보다 C가 크다. 무슨 뜻인지 알겠지? 여기까지 괜찮니? 자, 그 다음에 두 번째에서 세 번째로 같이 이어지는 내용이 이거 요 입의 방향이 바뀌면 돼, 안 돼? 안 되지. 웬만한 상황에선 안 되지. 그치? 근데 바뀌어도 되는 한 가지 상황이 있다? 어, 맞아. 예를 들어서 A가 있다고 치면 이렇게 쓰나 A 이렇게 쓰나 둘이 같잖아. 상관없잖아. 그럼 이거는 왼쪽에 있는 거랑 오른쪽에 있는 게 서로 어떻기 때문에 그래? 같기 때문에 그래. 그래서 내가 만약에 이거를 이런 상황을 관찰을 했어. A가 B의 부분집합이다랑 B가 A의 부분집합이다랑 두 개가 관찰이 같이 일어나면 뭐랑 같다고? A랑 B랑 서로 같은 상황이랑 같다고. 알겠지? 그래서 부분집합 관련돼서는 이렇게 세 개만 그냥 알아두고 있으면 돼. 뭐, 요 정도면 충분해. 완전 생기초 개념을 배우는 단계가 아니니까 지금은. 그 뭐지? 벤다이어그램 같은 거 그릴 줄 알지? 그리고 부등식으로 만약에 요 조건집법으로 나왔다고 치면 이것도 관계 정도 알 수 있어야 돼. 야, 이거는 정리하지 말고 예시만 밑에 적어놓을게. 그러니까 이거 필기하는 친구들은 계속 하고 좀만 기다려봐. 자, 봐봐. A라는 집합은 그 원소가 1 이상 2 이하야. 그 다음에 B라는 집합은 1초과 7 미만이야. 그러면 B가 조금 더 넓지. 1부터 7까지잖아. 근데 A는 1부터 2까지밖에 안 되잖아. 그리고 어느 정도 삼키고 있지. 그래서 B라는 게 이렇게 되면 될까? 될까? 맞아, 안 돼. 누구 때문에? 1이라는 원소 때문에 그래. 그럼 봐봐. A 집합에서 B 집합의 차집합을 해주면 얘는 우리가 어떻게 써주면 될까? 누굴까요?
1 초과 2, 아이고.
자, 봐봐.
A집합의 원소는 1부터 시작해 2까지야. B집합의 원소는 1부터 똑같이 시작을 하긴 하는데 7까지야. 차집합이라는 거는 요 겹쳐지는 모든 원소들을 다 제거하고 1이라는 걸 남겨놔야 돼. 여기까지 괜찮니? 그럼 봐봐. A 교집합 B는 뭐를 의미할까? 어디서부터 어디까지일까?
1, 2, 3,
1 초과야. B한테는 1이 없잖아. 그래서 X가 1 초과. 뭐 미만? 2 미만이 돼. A 합집합 B는 뭘까? 맞아. 1 이상이 되는 거야, 정우야. 알겠지? 그 다음에 뭐 미만?
7,
7 미만. 자, 그러면 B에서 A를 차집합하면 뭘까? B 차집합 A. B라는 집합에서 A를 차집합해주면 2 이상이야. 왜냐하면 이 주황색 안에는 2가 포함이 되어 있잖아. 근데 2를 제외하고 그 왼쪽 부분들 다 빼준다고. 그럼 2부터 시작해서 어디까지? 7 미만까지야. 이해됐어? 무슨 뜻인지? 연우 알겠니? 알겠지, 정한아? 그래서 이런 것들 잘 생각해야 돼. 어디까지가 원소인지. 이거 숙제로 좀 할 수 있겠지? 그냥 해봐 한번. 알겠지? 교집합하고 차집합하고 합집합하고 뭐 그 정도. 정우 할 수 있겠어? 한번 해봐 그냥 좀. 자, 그러면 그 뭐지? 이게 그래도 실력 정석이잖아. 어떻게든 문제를 꼬으려고 살짝 발악하는 흔적이 있거든. 그것만 살짝 조금 정리만 해주고 수업을 끝낼게. 어차피 숙제로 내줄 건데 5-7 한 번만 볼래? 5-7 보면 그냥 부등식 나와 있는데 좀 생긴 게 이상한 부등식들이 있어.
그리고 저거 그리는 게 편하겠죠.
응?
저 그리는 게 편하겠죠.
수직선 위에다 그리는 게 편해. 아, 근데 봐봐. 좀 말도 안 되는 그거 아니야? 그렇지 않아?
이게 풀 수는 없겠지.
봐봐. 이거 풀 때 있잖아. 가능은 해. 근데 지금 우리가 여기에서 겁을 먹는 이유가 뭘까? 차수가 너무 커서 그래. 그럼 차수를 찢어주면 되지 않을까? 어떤 방법으로? 인수분해야. 그럼 이거 인수분해하는 방법이 1, 1, 4, 1 해주고 위에다 마이너스 달아주면 x의 제곱 마이너스 4, x의 제곱 플러스 1이 0 이하가 되지. 근데 x가 실수거든? 그치? 실수 전체의 부분집합이라고 했으니까 얘는 항상 뭘까? 어? 뭔 소리야? 정신 차려. x가 다 실수라고. 항상 양수지. 양수라고 한 거니? 허수라고 하지 않았어? 나 허수라고 적었는데. 항상 양수지. 지워도 돼. 그래서 요거의 범위가 어떻게 나와? x가 마이너스 2 이상 3 이하가 나와. 얘들아, 요거 인수분해 한번 해볼래? 지금?
3, 2,
어? 3으로 인수분해 돼? 잠깐만. 27. 뭐야?
3, 2, 마이너스 2.
아, 이거? 아, 미안. 아니, 그냥 그러려니 해. 뭐 이거 그냥 초딩들도 다 하는 거잖아. 어쩌라고. 여기다 3 집어넣어 볼까? 되니? 그러면 3 해놓고 1, 2, 마이너스 2, 0, 마이너스 9 해놓고 1 내려, 곱해 몇 차? 1이지. 곱해 3이지. 3 곱해 9지. 그러면 요게 인수분해가 어떻게 된 거야? x 마이너스 3, x의 제곱 더하기 x 플러스 3은 0보다 크다지. 우리 이제 이거는 돼야 될 거야. 봐봐. 요거 2차식 있지? 판별식 써볼래? 0보다 어때? 그럼 어떻다는 거야? 얘가 항상 양수라는 거야. 어우, 이런.
네?
아, 그러니까 실수 범위에서요?
봐봐. 실수에서만 따지는 거야. 부등식은 무조건 실수잖아. 허수에서는 애초에 생각조차를 안 해. 봐봐. x의 제곱 플러스 x 플러스 3이라는 2차식이 있어. 요 2차식을 y는으로 나타낼 거야. 그 다음에 얘하고 y는 0을 데리고 와. 왜 그러냐면 얘네 두 개를 연립시켜주면 누구를 소거시킬 수 있어? y를 소거시킬 수 있지. 그럼 x의 제곱 더하기 x 플러스 3은 0이라는 2차 방정식이 만들어져. 그럼 여기서 판별식 d를 써주면 1 마이너스 3 곱하기 4가 0보다 작아지지. 그럼 결론은 실근이 존재하지 않는다. 연립방정식의 실근은 뭐랑 같지? 무슨 점? 교점이지. 이게 뭐야? X축이지. 이게 뭐야? 2차 함수지. 2차 함수가 무슨 볼록? X축이 교점이 없어야 돼. 그러면 저 2차 함수 Y값들은 항상 무슨 값을 지녀? 그래서 좌변이 모두 다 양수니까 우변 전체는 장환아 무슨 값을 갖는다고? 너 왜 집중 안 하니? 다 알아? 다 할 수 있어? 바로바로 나와? 바로바로 나올 때까지 훈련이 돼야 돼, 이 내용은. 언제 등장할지 모르니까. 알겠지? 자, 다시. 연립을 했어. 실근이 안 나와. 연립방정식의 실근은 뭐랑 같다고? 원래 그래프의 교점과 같다고. 2차 함수하고 뭐야? X축이지? 2차 함수를 그렸는데 아래로 볼록하게. 그 다음에 X축을 그렸어. 교점이 존재하지 않아. 그러면 여기 위에 있는 이 모든 점들의 Y값은 항상 어떤 값을 갖는다고? 양수값을 가져. Y가 다 양수야. 좌변이 모두 양수인 거지. 우변이 모두 다 양수인 거지. 그래서 저 2차식은 항상 무슨 값을 갖는다고? 양수값을 갖는다고. 그래서 이거를 지워도 된다고. 무슨 뜻인지 알겠니? 이거를 보고 사실 이렇게 생각해도 돼. 아, x 플러스 2분의 1의 제곱에다가 3 마이너스 4분의 1 했으니까 얘가 항상 양수니까 얘도 그냥 양수다. 0보다 크네. 이렇게 판단을 해도 되는데 그냥 바로 판별식 때려가지고 x축과 만나지 않네? 아, x축 위에 있구나. 이렇게 판단이 가능하다고. 둘 다 빠르게 빠르게 판단이 돼야 된다고. 알겠지? 무슨 뜻인지. 애초에 인수분해를 먼저 해서 식의 차수를 낮춰 그 과정에서 2차식이 발견됐는데 이 2차식이 인수분해가 잘 안 되는 것처럼 보이잖아. 그러면 무슨 식 써야 돼? 판별식 써가지고 0이 되는 값이 없어. 근데 계수가 몇이야? 양수지. 아래로 볼록 x축과 안 만나. 그럼 x축 위에 있다. y값이 0보다 크다. 그럼 식 전체 값이 0보다 크다. 알겠지? 이런 거는 진짜 기본이거든. 그래서 잘 되어 있어야 돼. 요 내용만 한번 정리를 해보세요. 노트에다가 해, 노트에다가. 개백문제 하지 마.